피크트램?
어, 어, 어. 거기 야경이 죽인대.
아, 그래?
어, 거기 꼭 봐야 된대. 거기 보러 가자.
거기 높은 데 올라가는 거야. 나 가봤어.
어, 어, 어.
여기 줄 서야 돼. 줄 서야 돼, 줄.
피크트램? 이게 뭐야?
트랩, 트랩, 트랩.
오, 야 사람 봐. 야 사람 봐.
어,
야, 이거 탈 수 있겠냐?
이게 야경을 보러 가는 줄이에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트램, 트램을 타야 돼, 트램을.
피크?
피크, 피크, 피크 트램.
아, 맞다. 거의 이만 원 돈. 거의 이만 원 돈.
아니, 트램 이거 가격 돈은 어떻게 해?
이거 도, 독박해야지.
이게 교통이야, 관람이야?
교통 아니야?
교통으로 쳐, 관광으로 쳐, 뭐 어떻게 해?
이거 관광이지.
그러면 뽑아야 돼.
이거 관광이야?
관광.
이거 관광이야?
이거 어디 우리 이동하러 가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럼 그럼 뽑아야 돼.
그렇지. 관광이지.
이거 한번 타보자고 하는 거잖아 지금.
맞아.
그럼 뽑아야 된다고.
뭘, 뭘 이 자식아. 어? 교통으로 한번 하고 싶어?
이제 화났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교통으로 하고 싶냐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방금 내가 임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화났어.
내가 임마 그 고기 먹고 임마,
화를 삭혀, 형.
여기서
어서 임마 오천 달러 냈어 임마.
형, 화삭, 화를 삭혀.
알았어. 관광으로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할래?
뭐하지?
지금 빨리 정해야 돼. 여기, 여기 내야 돼. 여기 내야 돼. 일단, 일단 다 와가니까 일단 끊고 그 사람한테 주면 되잖아.
빨리 지금 얼마 안 남았어.
그러면 네가 네가 일단
어, 우선
일단 계산해.
계산하고.
계산할게.
진 사람이 내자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좋아.
사백사십.
이번에 탈 수 있나?
그러면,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 다 탄다는 거야?
일로, 어?
그냥 케이블카처럼 잔뜩 껴서 탈 것 같은데?
세윤이는 타봤잖아.
나 이거 홍콩 올 때마다 타, 이거.
타봤어.
타봤어?
어, 어 타봤어?
더 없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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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얼마나, 얼마나 더?
온다, 온다.
이렇게 큰 줄 몰랐어.
그래, 이게 많다니까.
그러네, 엄청 기네.
이게 뭐 이렇게 레일로 연결돼서 두 칸 이런 게 아니네.
자, 가세요. 자, 입장합시다.
저 왼쪽 끝에
왼쪽,
그 왼쪽,
앉으래요.
왼쪽.
왼쪽, 왼쪽.
어, 나 앞에 안 탈래.
난 앞에. 나 밤에는 처음 타봐요.
어, 야경 즐기는 거야, 야경.
와, 야경 봐.
이런 거 있는 도시는 처음 보네. 피크트램이라고 이게?
피크, 높은, 제일 높은 데. 제일 높은 데까지 가는 트램. 우와, 이거 봐.
와.
더 view가 아름답다.
이야, 피크트램이야 이게.
와, 야, 대박이다.
이걸 보러 가는 거야. 높은 곳에 올라가야지 야경이 다 보이니까 높은 곳까지 가는 거예요.
와, 대단하다.
와, 야, 이쁘다.
우와.
우와, 와, 와, 이거 각도 봐.
와, 와,
어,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꺾어진 각도 봐.
진짜 각도 심하다.
극경사구나.
형, 여기서 그거 가능해. 어, 마이클 잭슨.
어?
봐봐. 마이클 잭슨.
오, 진짜.
오, 오.
오, 대박이다.
마이클 잭슨.
이거 대박이다. 해보자.
마이클 잭슨.
나도 해보자.
마이클 잭슨. 나도 할래, 나도 할래. 다 같이.
저 앞으로 좀만 더 가봐.
앞으로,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더 가.
앞으로 좀만, 앞으로 좀만 더 가봐. 제트스키 아니, 아니 이거 이거 그거야.
스릴러.
그 국가대표, 국가대, 국가대표.
아, 제트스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인규 왜 이렇게 안 오냐?
와, 야, 이쁘다.
인기 온다, 인기 온다.
인규야, 마이클 잭슨 보여줄게.
어? 어, 해봐.
봐봐, 봐봐.
아, 나
아, 인규, 인규가 잘, 인규가 더 잘하겠다.
오, 오.
아니, 여기서 해봐, 인규야. 해봐, 해봐.
재밌겠다. Billie Jean, my love, 이었을게.
평평해졌어. 평평해졌어.
아, 괜히 나댔잖아. 나대면 안 된다니까.
어? 끝났어?
도착한 거야.
이게 뭐야?
와, 물건 파는 거.
갑자기 이렇게 나온다고?
관광상품인가 보다.
남산에 올라가면은 갑자기 이런 거 파는 데들 있잖아. 그런 건가 보다. 여기가 유료 야경 전망대가 있는데 거기 말고 무료로 훨씬 더 좋은 데가 있대.
아, 그래?
사람들 잘 안 가는.
무료인데 어떻게 훨씬 더 좋은 데가 있어?
사람들 쫓아가면 돼.
있대, 있대.
가자, 가자.
자, 일로 오세요.
타고 오지 마네.
오, 고지대. 고지대야, 고지대.
와, 높다.
어디야?
와, 절로 가봐, 절로.
어, 왜 이렇게 시원해?
우와.
저쪽 올라, 올라가는 거야. 고지대로 올라오니까 기온이 뚝 떨어졌어.
어, 춥다.
와, 일로 와보세요.
나 여기 그런 거 본 거 같은데. 열쇠?
그건, 그건 남산이잖아.
소원 열쇠? 그 남산이야?
<laughs> 남산 이쁘지.
남산도 아름다우니까. 오! 야, 오! 야, 오! 독박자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맨날 봅니다. 아, 진짜로요? 어, 독박자 팬이고 노래도 하셔.
어, 어떻게?
자, 김대희 씨한테 한번 시작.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감사합니다. 즐겁습니다.
즐겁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 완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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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찐팬이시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유.
야, 진짜, 야, 야, 어, 진짜 팬시다.
진짜 우리 애청자시다.
와.
야, 진짜 애청자야.
아,
감사합니다.
즐겁습니다.
즐겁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완전, 완전 찐팬이시네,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나 여긴 처음 와봐요.
아, 원래 유료도 있어?
저기 제일 꼭대기가 유료예요.
네. 근데 이쪽에 가면은 훨씬 더 자유롭게 볼 수 있는 곳이 있대.
여긴 오.
여기야?
와.
여기가 더 한적하고 좋네.
어.
Local view.
위에, 우와,
우와.
와.
가슴이 먹먹해진다.
우와,
와.
우와.
야, 가슴이 트인다.
우와,
우와.
와, 가슴이
우와.
이야.
쿵쾅거린다.
그 저거 시계 나오는 거, 저게 백십팔 층 저거지.
맞아, 맞아. 우리가 잘못 본 거.
어.
어, 진짜 좋다.
우와.
와, 대박이다.
이야.
야, 진짜.
완전히 view가 다른 view네.
어, 진짜 좋다.
와, 어떻게 바다가 저렇게 쫙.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거 아시아 최고 야경 아닐까?
그러겠네.
그치. 와, 진짜 좋다.
여기서 한 장 찍자 우리.
우리도 한 장씩 찍자.
그래.
나와?
아, 좋다.
아, 좋네.
아, 좋다, 야.
어, 너무 좋다.
잘 나왔다, 야.
어, 올라온 기분이 난다.
야.
진짜 대박이다.
어, 계속 보게 돼.
채널 B tv.